노아에게 주어진 한가지 사명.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신 한가지 사명은 방주 짓는 일이었습니다. 노아는 수십 년간 비 한 방울 안 내리는 훤한 대낮에 숲속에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따가운 비난과 조롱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견디었고 큰 홍수 심판이 있을 거라는 하나님의 경고와 약속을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방주를 예비하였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솔로몬 성전의 인테리어 재료로 사용되었던 잣나무로 지어졌으며 그 사이사이를 역청으로 꼼꼼하게 메꿔서 물이 새어 들어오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상징적으로 예표합니다. 날마다 마음의 성전 안에서 예배를 드리며 마음 안팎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을 발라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하여 하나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주님의 신부로서의 삶을 보여줍니다. 노아는 아마도 방주를 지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으로 머리가 복잡했을지도 모릅니다. 방주를 묵묵히 짓는 것은 그나마 감당할 수 있었지만 어떻게 모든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방주 안으로 들여놓을지, 홍수 기간 동안 그 많은 동물들을 어떻게 먹여 살려야 할지, 또 홍수가 다 지난 후에 세상은 어떻게 바뀌게 될 것이며 과연 새로운 세상에서 잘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 등등 걱정과 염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맡기신 일은 방주 짓는 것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동물 모으는 일은 하나님께서 친히 방주로 둘씩 짝지어서 나오게 하셨고, 홍수기간 동물들로 하여금 겨울잠을 자게 하심으로 동물들이 밥을 먹지 않고도 지낼 수 있도록 배려하셨으며, 홍수 이후의 삶은 주님께서 친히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홍수 기간 동안 방주 안에서는 준비된 정결한 짐승 7쌍으로 끊임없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의 물줄기를 따라 노아 키도 없이 주의 품에 안기어 둥둥 떠다녔을 것입니다. 노아에게 주어진 한가지 사명은 방주 만드는 일이었고, 방주 안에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집중한 것은 오직 예배였습니다.
그 외의 것들은 노아가 염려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고 계셨고 친히 이끌어 가셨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내 능력 밖의 일들을 생각함으로 마음의 부담과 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내게 주신 은사와 사명을 따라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하나님 허락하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르다처럼 여러 가지 생각으로 무거운 짐을 지고 분주하게 살아가기보다 마리아처럼 하나님 주신 한 가지 사명에 전심으로 삶을 집중하여 드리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어지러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게 주신 사명과 표대를 향하여 전심으로 달려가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 다시 오시는 때가 노아의 때와 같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며 살다가 홍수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롯의 때와 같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지으며 살다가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 유황불이 비오듯 쏟아져 멸망했던 그날과 같이 인자가 나타나는 날도 그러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의 끝자락을 살아가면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전심으로 예배하고 마음의 역청을 바르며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더 깊은 은혜의 품 안에서 인생의 노와 키를 온전히 주께 맡기어 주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여 성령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